또 뭔가 이야기하니까 좀 시원하다.
더워 보이는데?
아, 너무나도 건전하고.
그때는 뭐 내가 관심 있고 없고 그런 찰나도 없이 그냥 순간적으로 바로.
꿀 안 넣었어, 자기야. 쭉 늘려야지. 쟤는 갑자기 왜 인기가 많지?
민우 갑자기 후반에 아주 그냥 매력 폭발이야. 그러니까 귀여워.
피곤해. 아, 너도 안 피곤해? 말고. 나는 구석구석도 민수한테도 있어.
<laughs> 조심한다.
하늘 아래 준기 세상이라고 우리 이제 이준기 씨가 나왔을 때 하준세 출신의 우리 또 예술 작가.
그러면서 그런 거 싫어해.
뱀 같다.
적당히 딱 혜선 씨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지금 마음을 열면서 약간 튕기는. 맞아요. 그쵸? 이게 혜선 씨가 그거를 알고서 저. 아, 민우 씨가 규리 씨한테 마음.
너는 누군데?
나?
어. 가빈이 아니야?
틀렸어, 관이야.
어? 진심으로?
너는 해식이가 안 되지? 응? 해식이 사람 피날까 봐. 망치 같은 게 있어요.
몇 번 두드리면 들어갈 것 같아. 안 돼, 안 돼. 여름엔 난 검은색도 음영이지. 아, 근데 옷이 예쁜 게 너무 많아.
냄새 잘 뺐네. 저요? 제작진이 원하는 맛 먹으면 돼요. 탄산수에 한번 탄산수에 타먹어 볼게요.
야, 몰라? 몰라요. 몽베스틴 그 물 만드는 티가 나와요. 브랜딩 티가.
너네 밥 먹었어? 너는 밥을 언제 먹어? 야, 우선은 너 진짜 조심해서 와라, 인도로. 잔기술, 잔기술.
아,
먹어봐.
여기도 있긴 해.
아니, 이걸로 이것도 먹어.
너무 커, 근데.
응.
응.
그치, 크지? 잘라요.
내가 조그맣게 만들었어. 응.
다른 애들은,
새우도 있어.
응.
다른 애들은 왜?
어? 왜?
영수증. 다행이네.
아, 해야지, 결혼.
어,
오, 왔어!
귀신 같아.
발을 퉁치고 왔어.
아니, 뭐 타고 왔어? 너 뭐 타고 왔어? 야, 얘 빨리 소맥 말아줘야겠다.
이!
이!
말 같았어.
아, 너 작업한다 얘.
야, 얘 심지어 이미
아니, 안 눌렀어, 안 눌렀어.
눌려줬잖아.
아니야, 빨리.
야, 얘 잠깐만, 나도
하나, 셋.
아직 안 했다.
아니, 나 아직.
하고 꺼.
뭐야, 에어드롭 뭐야?
껐어. 난 바로 왔습니다.
1등 정나라.
1등. 여보세요? 오빠가 1등이야. 이거 요아정 쏘는 거거든?
여보세요.
우리 2등. 꼴등이 요아정 속이야.
아, 우리 오빠 안 와. 우리도 안 와.
안 온다, 안 온다.
아.
일하고 했다고.
근데 나 전화 간 거 맞아?
나도 간 거 맞아?
너랑 나중에.
여보세요?
같이 하자. 야, 팀끼리 하자, 팀끼리.
어떡해, 너무.
팀끼리 할게.
좋아.
아, 내가 또 빈손으로 올 수가 없잖아. 그래서 Men's 크리스마스 선물을 좀 준비했어. 자, 한 줄씩 쓰세요.
뭐야?
자, 한 줄씩 선물 준비하겠습니다. 일단 홍 사장. 한 해 동안 수고했어요. 자, 우리 두 아이의 엄마상, 네, 수고했어요. 자, 우리 선이 언제나 자기 관리상, 아, 애썼어요. 아유, 우리 사장님, 아유, 야, 요식업 하느라 어려웠고. 자, 이제 브이로그 하시는 우리 나라야, 너는 특별히. 감사합니다. 자, 메리 크리스마스. 너무 한 해 동안 수고했어요.
진짜 대박이다.
예쁘다.
흔들어, 흔들어. 너무 예뻐. 여기 머리통 먹는 거. 뭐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
향기.
향기나지? 책이다. 맞아. 자, 숙제 여러분. 책 읽고 독후감 써내세요. 왜 나 고독의 위로냐? 아, 고독의 위로. 그래? 뭐야, 뭐야? 뭐야? 루돌프.
향이 좋아.
레달프. 이거 비누야, 비누. 맛있겠다. 아, 떡 좀 먹어볼까?
네, 해줘.
너 또 자전거 타고 올 거잖아. <laughs> 너 또 자전거 타고 올 거잖아.
아, 다른
나 하나처럼 먹어볼래. 하나 이거 마니아 아니야?
나 이제
그럼 어떻게 먹어야 된다고?
야, 진짜 개맛있지.
이거랑 먹어? 이거랑 먹어?
나 요거랑 그 요거 노란색 뭐야 저 손 넘어.
동영상.
어, 동영상.
동영상.
아.